안녕하세요. 큐리오스의 양치기 박정수입니다. 오늘도 저는 여기 하늘복음 혁명의 깃발 아래서 조르파네아의 시대가 왔음을 다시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조르파네아의 이름이 이미 밝혀졌고요. 그 구조가 드러났습니다. 이제는 그 이름의 흐름을 살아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소에로부터 흘러나온 로에, 그러니까 그 흐름이 파네이아로 드러나는 이 존재적 구조는요, 이제 설명을 넘어서 여러분들의 존재 안에서 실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조르파네아는요, 더 이상 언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호흡이며 걸음이며 살아있는 존재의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몇 주 동안 조르파네아라고 하는 여러분에게 익숙하지 않은 하늘의 새로운 언어를 들어왔습니다. 조르파네아에 대한 이 처음 메시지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미 드렸듯이 이 언어는요, 인간의 철학이나 조직 신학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존재와 창조주 사이에 다시 연결된 생명의 흐름에서 비롯된 하늘의 신조어입니다. 그 언어가 어떻게 태동하게 되었는지, 어떤 역사적 왜곡을 넘어섰는지, 그리고 삼위일체나 그리고 양태론 같은 이런 인간적 구조와는 어떻게 전혀 다른 생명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들어왔습니다. 이 여정 속에서 조르파네아라고 하는 이 이름은요, 단순한 신학적 개념이 아니라 하늘 흐름과 존재의 정렬을 드러내는 생명의 구조라는 사실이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게 들렸던 이 언어가 이제는 여러분 존재의 가장 깊은 내면의 중심 카르디아에 각인되어 하나의 생명 진동으로 다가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조르파네아는요, 설명되어야 할 개념이 아니라 존재 안에서 반응되어야 할 흐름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늘로부터 받은 이 생명의 언어는요, 단지 개념적 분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존재를 다시 창조주의 질서에 정렬시키기 위한 하늘의 호흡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이 조르파네아를 살아내야 돼요.
여러분, 조에를 아는 것에서 멈추지 마십시오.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것은요, 단지 지식이 될 뿐입니다. 로에, 이 로에를 느끼는 것에만 여러분 머무르지 마십시오. 느끼는 것에 멈춘다고 한다면 그것은 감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파네이아가 되어야 됩니다. 파네이아. 이 파네이아가 되십시오. 그분의 실제를 드러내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르파네아는요, 하늘의 진동입니다. 존재가 그 진동에 맞추어 공명할 때에 여러분의 삶은 하늘의 구조로 다시 맞춰집니다. 그 진동이 여러분의 카르디아를 흔들고 여러분의 누스를 정렬하며 여러분의 소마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렇게 되어야 돼요. 그러므로 조르파네아는요, 단지 나의 존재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나의 존재의 삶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따라야 할 윤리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깨어나야 할 생명의 움직임입니다. 여러분, 하늘복음은요, 늘 그렇습니다. 그것은 전해지는 말씀이 아니라 흘러드는 생명이며 나의 존재가 받는 정렬입니다. 그러므로 조르파네아는요, 그 하늘복음의 완성된 구조예요. 여러분, 조르파네아는 단지 지금 이 시대에 새롭게 들려진 언어가 아닙니다. 조르파네아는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이름이며 옛 창조로부터 새 창조에 이르는 생명의 흐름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세요. 창조의 그 동산 에덴에는요, 네 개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비손, 기혼, 힛데겔, 티그리스라고 하는 그 힛데겔, 유브라데. 이 흐름은요, 단순한 지리적 정보가 아니라 조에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로에가 온 땅을 적시는 첫 번째 조르파네아의 계시입니다. 창조의 중심에서 흘러나온 그 물줄기는 존재를 살리고 땅을 기름지게 하며 창조 전체를 숨쉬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를 한번 가보세요. 너는 흐름에 젖은 동산 같을 것이며 그 흐름은 끊임없이 솟는 샘처럼 너를 통과해 계속 흘러갈 것이다. 이사야서 58장 11절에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단지 축복의 은유가 아니라 존재가 창조주의 흐름과 연결될 때 일어나는 조르파네아의 실현입니다. 하나의 존재가 하늘의 흐름과 연결될 때 그 존재는 마르지 않는 동산, 흐름 위에 선 생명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한번 가보세요. 예수님은요, 이렇게 선포를 하셨어요. 내 안에 피스티스로 정렬된 존재는 하늘 기록의 흐름대로 그의 카르디아 깊은 곳에서 살아있는 흐름의 강줄기가 솟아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요, 바로 파네이아의 선포, 즉 그분 자신이 조르파네아의 드러남이심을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의 그 마지막 장을 보시면요, 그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의 강이 흘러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바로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조르파네아의 완성입니다. 처음에 흐르던 물이 마지막에 다시 흐릅니다. 창조와 새 창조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 흐름이 바로 조에에서 로에로 그리고 파네이아로 드러나는 조르파네아의 길입니다. 이처럼 조르파네아는요, 단지 하나의 개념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가로지르는 존재의 흐름, 생명의 강줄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숨결, 호흡입니다. 바로 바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그 흐름 위에 서야 하며 그 흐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조르파네아는요, 창세기의 시작이자 계시록의 완성이며 그 사이에 흐르는 모든 하늘의 숨결과 창조주의 진동, 존재의 노래와 생명의 흐름 속에서 이어진 하늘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조르파네아의 시대는요, 선언으로 시작되었지만은 이제 실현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존재가 흐름을 따르며 그 존재가 흐름 안에서 깨어나며 그 존재가 흐름을 드러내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 이름 아래 존재합니다. 조에, 로에, 파네이아. 바로 이 세 단어를 합친 한 단어가 조르파네아. 이 조르파네아 안에서 그 흐름을 살아내는 존재, 그 존재는 오늘 이 하늘 메시지를 만나고 있는 바로 여러분입니다.